피아노 방도 있다. 더 못 올라가게 되나? 어, 이게 지붕으로 올라가는, 더 올라가는 건 없나 봐요. 없죠. 올라가는 건. 이게 끝이었던 것 같아요. 그쵸? 어, 네, 더워서. 어, 여기 뭐가 있는데요? 아, 여기 있네요. 아, 올라가는 곳이 있었어요. 어, 미로처럼 생겨서 저희는 이제 꼭대기까지 못 올라갈 줄 알고 좀 약간 서운했는데, 아, 십오 유로씩 내고 꼭대기도 못 올라가면 좀 너무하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. 근데 다행히 지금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. 굉장히 좁은데, 어, 아직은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여기가 문제가 없지만 사람이 많으면 굉장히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여기 뭔가 이런 방도 있고요. 이런 여기로 오면 비-, 지하 비밀 통로 못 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오, 네, 올라왔습니다. 와, 여기를, 그렇죠. 여기를 오기 위해, 와, 와, 이거네요, 여러분. 이거예요. 와, 이거 뭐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한번 천천히 제가 돌아볼게요. 여기 지금 꼭대기에 와 있거든요. 지금 이 천사의 성에 저, 저 사람이 미카엘, 네, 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꼭대기에 와 있고요. 와, 로마가 전체가 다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이쪽에서부터 보면, 와, 이건 정말 어마어마하네요. 천천히 말 없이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 보면, 어, 성 베드로 성당, 네, 바티칸 시국이 눈에 보이네요. 저 말 안 하기로 했는데, 아, 너무 멋있어서 이 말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바티칸 시국, 지금 바티칸 성당, 바티칸 성당이 아니라 바티칸 시국 이게 보이고 있고, 그 장벽도 보이고, 네. 근데 지금 아침, 지금 이제 오늘이 화요일이라서 출근하는 출근 차량들도 다 보이고, 이 지금, 어, 천사의 다리, 천사의 다리라고 하는, 어, 여기 그쪽 다리도 보이고, 천사의 다리는 여기겠죠? 여기 지금 들어오는 게 천사의 다리. 근데 안 보이네요. 어쨌든 이런 다리들도 보이고, 지금 여기 보면은, 어, 확실히 이 로마에는, 어, 종교적인 의미로 카톨릭 성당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. 이 돔 형식들. 아, 그리고 여기 지금 저 종이 아마 땡땡 또 쳐지겠죠? 아, 이렇게 멋진 장소. 네, 아, 눈에 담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사실 오늘이 로마의 이제 마지막 날인데요. 이 마지막 날, 아, 이 지금 이제 한 열두 시 정도에 이제, 어, 이탈로 기차를 타고 이제 피렌체로 갈 예정인데, 어, 가기 전에 너무 시간이 아까워서 이제 체크아웃 하기 전에 잠깐 여기를 와보자 하고 없던 일정이 이제 천사의 성을 왔는데, 어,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십오 유로, 사람도 없어서 그런지 이 여기서 지금 이렇게 바라볼 수 있다는 게 자체가 너무 행복합니다. 아, 최고네요, 최고. 네, 이상, 어, 뭐 이제 제가 이 찍는 거는 휴대용 이 짐벌, 휴대용 짐벌, 이제 디제이, 뭐, 포, dji 포켓 이걸로 찍고 있고요. 어, 약간 미숙한 점도 있고, 또 아마추어고, 뭐 제가 정보를 알고 있거나 또는 영어나 뭐 특히 이탈리아어를 잘 하지 않기 때문에, 거의 하지 않는 게 아니라 모르기 때문에 내용적인 부분에서 많이 좀 잘못된 내용을 말씀드렸을 수도 있어요. 그냥 이탈리아에 오시는 분들에게 이런 풍경을 보여준다는 의미, 그 정도로 좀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상 여기 천사의 성 투어, 어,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